Gravity.
Wow, let's go 19. 네, 글래스트 헤임 도착했고요. 네, 흑인. 흥미롭다. 좋다. 생성. 네, 글래스트 헤임 Memorial Dungeon. 팍으마 입장. 토끼. 토끼귀 모자. 있어. 공격당한 씨. 공격당해야 돼? 아이, 좋아. 변태가 될 테다. 공격당하자. 날 공격해. 5번. 볼링 배쉬 패딩 좋지 않다는. 안돼, 날 쳐! 이 녀석들아, 날 치라고. 뭐야, 왜 발동이 안돼? 이 정도 맞았으면 됐지 않았나? 오, 야야야. 오, 죽겠는데? 와! 아! 안돼! 얘들 왜 이렇게 세? 아. 와. 세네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이거 뭐야, 이거. 와, 토끼귀 모자 뭐야, 이거. 공격당한 시 일정 확률로 민첩속 증가 5레벨 발동한다 놓고. 아니, 그렇게 맞았는데. 와, 이럴수가. 아, 안되네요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can't express.
가자! 와우, 순사. 아, 좋아요. 오씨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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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네, 갑니다. 끝. <laughs> 뭐야, 금방 끝나네. 어우, 세네요. 세다, 세다. 어우, 세네. 한 방에 안 죽어요. 넘겼어. 좋아. 아, 혹시 몰라서 이거 눌러버렸다. 쫄아가지고. <laughs> 오케이, 넘겼어. 좋았어. 와, 대박. 럭스 안 먹었는데요? 님들 <laughs> 럭스 안 먹었어. 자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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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옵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빨리 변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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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! 럭스뽕 한상, 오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야? 뭐지? 아, Reflect Shield? 아, 씨, 미쳐버리겠네. 리플 쓴다고? 아, 씨. 아, 한번 해보죠. 부활하고, 리스 한번 해봅시다. 그리고, 골든 이그제. 이 자식이 그냥, 봐주니까 쓰고, 좀 이따가 쓰고, 방스까지 먹었고, AC 룬. 다 먹어, 다 먹어, 씨. 끝났어, 너. 또, 또. 이렇게 방스까지 묶고, 다 됐나? 오케이. 가자, 씨.
오, 야, 아, 뭔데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, 알겠어. 아, 이러면서 배우는 건가? <laughs>
뭔 개소리야!
와, 나 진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어, 알겠어. 오케이, 인정, 인정. 각성, 암다리스 인정. 오케이. 오케이. 여기 있다, 있다. 아몬스콜, 오케이. 오케이, 여기까지 먹고. 네, 룬 다 먹었고. 오씨. 골든 이그제를 딱 먹고 가야겠네요. 개무서워, 저거, 씨. 골든 이그제 딱 먹고. 강스 먹었나요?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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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, 야야야. 아우, 너무 센데? 아, 씨, 이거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안 되는데? 아, 제발, 제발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. 와, 너무 많이 들어온다, 데미지가. 아, 69%인데? 해봅시다, 해봅시다. 오케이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오케이! 됐어, 새끼! 하하! 아사! 가자! 와. 아우, thank you! 아우, TH, thank you! 아우. 와, 잡았어! 아이, 참나, 이거. 리 가서, 안내요원. 은행을 가라고 했죠? 네, 주요 시설, 은행. 저기 위에 있네요. 네, 리히 쪽에 있는 은행. 은행에 오셔서 요 녀석을 누르고 골드바 주세요. 와우, 20만. 4개, 6개, nice. 2개, 아하. 아, 2개. 으.